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선생님이 간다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번 선생님이 간다 시간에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과학 주제들 중에서 다시 한번 돌이켜보고 싶거나 혹은 시간 관계상 꼭 필요한 내용이었는데 못 보여줬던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다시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 중에는 실험을 했는데 결과가 우리 예상과 다르게 나오는 경우들도 많이 준비를 했는데요. 하나씩 따라와 보도록 하죠. 지금 제 책상 앞에는 두 개의 비닐봉지를 준비했는데요. 하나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형 비닐봉지고 다른 하나는 그에 비해서 크기가 많이 작은 예, 소형 비닐봉지입니다. 이 두 개의 비닐을 어, 사용해가지고 열기구를 만들었을 때 어떤 차이점이 나타나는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이 비닐봉지는 도대체 얼마나 크기 차이가 있길, 있을까요? 일단 그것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죠. 그러면은 이 비닐봉지의 길이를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에 검은 종이가 생겼죠? 네, 저희가 길이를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해서 색깔이 대비되는 검정색 종이를 아래에 깔았습니다. 자, 가로 길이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여기에 영눈금을 맞춰 놓았고 반대쪽을 읽어보면 사십칠 센티미터를 가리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세로 길이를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로 길이를 보면 이쪽이 영눈금을 맞춰 놓았고요. 아래를 보면 육십삼 센티미터를 가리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작은 비닐봉지는 가로 사십칠 센티미터, 세로 육십삼 센티미터의 예, 비닐봉지였습니다. 자, 반면에 큰 비닐봉지는 어떨까요? 큰 비닐봉지도 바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쪽에 길이를 맞춰 놓고 반대쪽을 보면 네, 팔십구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가로는 팔십구 센티미터네요. 그리고 세로는, 세로는 네, 백구 센티미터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팔십구, 백구에 해당하는 비닐봉지네요. 자, 여러분들 실험 과정을 지난번에도 봐서 알겠지만 이렇게, 어, 가열할 수 있는 컵을 달아주게 됩니다. 네, 지금 이제 열기구를 가지고 강당으로 왔습니다. 우선 여러분들 이, 이 작은 열기구부터 불을 붙여볼 계획입니다. 어, 아래에는 지금 접시에 보시는 것처럼 솜과 에탄올을 넣어서 가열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 작은 열기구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지금 열기구가 충분히 빵빵하게 부풀어 오른 걸 볼 수 있죠?
더우니까 녹는
아랫부분이 약간 녹네요, 선생님.
네, 여기가 지금 열기는 일단은 들어올리지를 못하니까
네네네. 지금 비닐봉지는 충분히 빵빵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올라가지 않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배는 쓰네요. 올라가.
네, 약간 올라, 약간 접시가 들렸는데 아예 올라가지 못하네요. 불이 꺼질 때까지 계속 관찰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비닐봉지가 쓰러졌으므로 일단 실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예, 대형 봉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봉투를 해보고요. 아래에 있는 접시에 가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라이터를 약간 더 들어주실래요, 선생님? 네. 네. 지금 아래 공기가 올라오면서 열기구가 점점 커지는 걸 볼 수 있죠?
네, 그리고 우리 첫 번째 실험 때처럼 큰 열기구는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이게 내려왔네요. 자, 이제 진화하도록 하겠습니다.